안녕하세요 여러분, 수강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희가 보내준 돈봉이랑 선물, 어마어마한 선물 후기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 택배 박스가 엄청 큰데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뜯고 왔는데 어마어마한 먹거리가 왔는데 한번 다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헐, 이게 다 뜯고 왔는데 지금 과자 옆에 엄청 많이 있는데 일단 안전배송 요거 동수송이 한 장이 왔고 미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션이 왔는데 다 너무 귀여워요. 일단 1번은 먹거리 다 먹어야 돼. 2번 소희 사랑한다 해주기, 3번 인스 많이 주기, 4번 평생 친구하기, 5번 어른 되면 같이 살기인데 진짜 미션 너무 깜찍한데? <laughs> 이거 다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먹거리 다 먹을 거고요. 소희 사랑한다 해. 소희 사랑해! 그리고 인스도 엄청 많이 줄게요. 인스도 엄청 많이 주고 평생 친구 당연하지. 그리고 어른 되면 같이 살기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체크. 이렇게 해서 다 체크해봤고요. 헐 대박. 이제부터 덤을 하나하나 덤도 왔는데 덤도 소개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귀여운
일단 뭐라 해야 되냐, 이렇게 귀여운 계란이 좀 뭐야, 계란 쫀득이가 총 3개가 왔는데 느낌이 다 너무 좋아요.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제가 예전에 이거 문구점에서 엄청 많이 만졌는데 이거 다 터져가지고 이거 엄청 아쉬워했는데 대박, 느낌 진짜 너무 좋아요. 선물 너무 고마워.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이런 지퍼백들이 왔어요. 이렇게 66, 60개랑 이렇게 다 새 걸로 왔네요. 진짜 이것도 진짜 잘 쓸게요. 소희 진짜 너무 고마워. 그리고 그냥 이렇게 덤도 이렇게 곱창머리끈이 덤도 왔는데 한번 덤 이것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쳤어요. 진짜 미쳤다 미쳤어. 곱창머리끈 제가 진짜 하나도 없는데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완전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다 쓸게요 진짜. 완전 다 쓰고 그리고 그도록 기다리던 이게 돈봉이었는데 돈이 제대로 왔는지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돈봉이 진짜 총 6장에서 30만 원 진짜 왔는데 너무 잘 왔고 약속도 제대로 잘 지켜지고 이러니까 너무 고맙고 이제 먹거리를 한번, 먹거리 선물 되게 많이 줬는데 한번 먹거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런 초코하임 이것도 좋은데 진짜 완전 정성스럽게 너무 많이 준 것 같아요. 그리고 뭐냐, 이거 빼빼로도 내가 좋아하는 거 알아가지고 주는 것 같고 이렇게 이런 아몬드 빼빼로도 주네요. 그리고 뭐냐, 이렇게 이런 제가 인생 처음 먹어보는 이렇게 이런 초콜릿도 한번 줘봤어요. 오, 그리고 이렇게 이런 초콜릿도 <laughs> 한 개 줬고 제 돈을 엄청 쓴 것 같더라고요 여기다가. 그리고 뭐냐, 홈런볼도 제가 좋아하는 거 알고 3개나 줬어요. 3개 완전 대박. 저는 얘를 각오해서 2배로 줍니다 정말. 그리고 진짜 이거 요즘 제 먹거리 취미인데 진짜 치토스 이거 되게 되게 진짜 좋아하는 이것도 좋고 이 초콜릿을 엄청 좋네요. 초콜릿이랑 그런 걸 이렇게 얼음 초콜릿이랑 이렇게 얼음 초콜릿이랑 이렇게 얼음 초콜릿, 얼음 초콜릿, 얼음 초콜릿 대박. 초콜릿도 이렇게 엄청 많이 줬고 그리고 뭐냐, 이렇게 얼음 크런키? 크런키 알아야 되나? 크런키 이렇게 얼음 사탕도, 사탕이래. 초콜릿도 한번 줬어요. 엄청 맛있는데 한 번도 안 먹어본 것 같은데 되게 맛있은 것 같아요. 그리고 츄파춥스도 이렇게 한 움큼 줬는데 막 콜라 맛, 딸기 맛, 오렌지 맛 다 섞어서 줘서 완전 잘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츄파춥스 엄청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렇게 이런 하리보 이런 거랑 이렇게 이런 콜라? 콜라 하리보? 아 진짜 너무 많이 줬다. 콜라 하리보랑 진짜 제가 진짜 이거 엄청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이런 것도 넣어줬어요. 그냥 소희 편의점에서밖에 안 파는 거랑 그냥 이런 거? 이렇게 이런 나베티라는 초콜릿도 넣어줬고 마지막으로 이거 사워 엄청 이거 맛있는 건데 이것도 진짜 한 움큼을 넣어줬네요. 한번 전체샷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물이 엄청 다 전체샷이 이렇게 왔는데 진짜 다 너무 예뻐요. 진짜 다 완전 짱 예쁜데? 이렇게 왔어요. 잘 먹고 진짜 소희야 너무 고맙고 사랑해. 진짜 너무 고마워. 이렇게 해서 소희가 준 어마어마한 선물 후기였습니다. 그러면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그럼 안녕.